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6편 1절부터 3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자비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본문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라고 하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시편 6편의 말씀은 7개의 회개의 시편 중에 한 편입니다. 시편에 있는 7개의 회개의 시편은 시편 6편, 시편 32편, 시편 38편, 시편 51편, 시편 102편, 시편 130편, 시편 140편입니다. 이 시 시편 6편에는 시인의 극심한 고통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본문의 시인 다윗은 이 극심한 고통 가운데서 자신의 잘못을 처절하리만큼 철저하게 회개하고 있습니다. 한편 시편 6편의 연주 악기를 보여주는 현악에 해당하는 비느기노트라고 하는 말은 시편 4편의 표제에서도 나온 적이 있는데, 비느기노트라고 하는 말은 네기노시라고 하는 악기에 관한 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스미닛에 맞춘 이라는 말에 해당하는 알 핫셰미니트라는 말은 본시 시편 6편에 처음 나타나는 말이고 시편 12편에 다시 한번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시편에 두 번 나오는데, 본문의 인도자를 따라라고 하는 말에 해당하는 라무나체아흐라고 하는 말은 시편 6편이 지휘자의 인도를 따라서 연주된 제사에 쓰이는 제의 음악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8줄에 해당하는 쉐미니트라고 하는 말은 여덟이라고 하는 뜻을 가진 쉐미니라고 하는 말에서 나왔다고 하는 점에서 8개의 줄을 가진 팔현금을 의미하든지 아니면 여덟 번째의 줄의 높이로 하라고 하는 뜻을 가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가 하면 여성 합창과는 반대로 남성 합창을 가리키는 것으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본문을 이해하는 데 가장 중요한 것은 다윗이 지금 자신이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사실로 말미암아 다윗은 괴로워하고 탄식하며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호와께서 용서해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확신하며 여호와 하나님께 다윗 왕이 회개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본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첫째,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철저하게 징계를 당하는 다윗의 영과 육체가 떨리는 고통스러운 호소와 함께 신속하게 용서해 주실 것을 간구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둘째, 2절부터 7절까지는 곤경으로부터 여호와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요청하는 기도를 다윗이 드리고 있습니다. 셋째, 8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여호와께서 용서해 주시는 것과 함께 자신의 승리에 대해서 다윗이 확신하고 있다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본문은 다윗 자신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신정 왕국의 왕으로 세워 주셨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후손에게도 영원한 왕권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심으로 말미암아 자신이 가장 신뢰하는 여호와라고 하는 칭호를 부르는 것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옵소서라고 하는 말씀에서 책망한다라고 하는 뜻을 지닌 야카흐라고 하는 말은 바른 사실을 알려줌으로 말미암아 잘못한 사람을 책망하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본문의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라고 하는 말에서 징계한다라고 하는 뜻을 지닌 야사르라고 하는 말은 교육적인 상황에서 사용되는 단어로서 교훈하고 징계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러한 야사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그 언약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된 길을 갈 때에 그들에게 내리는 사랑의 매를 가리킬 때도 사용되었습니다. 이러한 단어를 다윗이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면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은 당시에 여호와 앞에 큰 죄를 지어서 자신이 징계를 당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죄악은 아마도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한 일과 그 일을 은폐하기 위해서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죽인 사건인 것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본문에서 본문에 관한 배경에 관한 설명은 없지만 다윗 자신이 개인적인 영적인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 다시 말해 자신의 죄로 말미암은 징계와 함께 그로 말미암은 정신적이고 영적인 고통 속에서 회복을 바라는 회개의 시라고 하는 점에서 다윗의 일생에서 가장 치명적인 범죄와 관계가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편 본문에는 다윗이 두 번이나 사용하고 있는 부정어가 있는데, 부정어 알이라고 하는 말은 엄격한 금지를 나타내는 로라고 하는 말과는 달리 간곡한 부정의 요청을 나타내는 데 쓰입니다. 여기서 다윗은 제발 책망하지 말아달라고 요청하고 있고 제발 징계하지 말아달라고 두 번이나 부정의 뜻을 가진 알이라고 하는 부정어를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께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제발 책망과 징계를 멈추어 달라고 거듭 간곡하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책망과 징계가 부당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충분하게 깨닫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다윗이 본문에서 요청하는 것은 책망과 징계 자체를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주의 분노로 하지 말라는 것이고 주의 진노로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주의 분노와 진노 앞에서 견딜 수 있는 자가 아무도 없다고 하는 사실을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간구를 통해서 다윗은 자신의 죄를 철저하게 깨닫고 인정하고 회개하고 있다는 사실과 함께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얼마나 두려운 것인가를 바르게 깨닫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책망한다고 하는 뜻을 지닌 히브리어 야카흐라고 하는 말은 심판한다, 판단한다는 뜻입니다. 이 심판의 결과로 말미암아 다윗은 지금 영혼과 육체의 심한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의하면 주의 진노 앞에 땅이 흔들리며 산이 무너지며 아무도 주의 진노를 진정시킬 자가 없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본문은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에는 여호와라고 하는 하나님에 대한 호칭이 두 번이나 나옵니다. 1절에서 이미 여호와라고 하는 호칭을 사용하였기 때문에 굳이 똑같이 여호와라고 하는 칭호를 반복할 필요가 없었지만 다윗은 자신의 죄의 문제 때문에 이제 인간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께 그 모든 해결점이 있다고 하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을 거듭해서 불렀던 것입니다. 이것은 다윗이 범죄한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자비와 용서를 구할 수 있는 근거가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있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편 본문에서 다윗은 자신의 현재 자신의 상태가 수척하여 있다고 하는 것을 밝히면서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요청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당시 심히 수척해 있었고 심지어 자신의 뼈까지 떨릴 정도로 고통스럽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편 다윗은 3절에서 영혼의 고통을 호소하기에 앞서 2절에서 육체의 고통을 먼저 호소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육체의 고통을 영혼의 고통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했기 때문은 아닙니다. 오히려 영혼의 고통이 육체에도 깊은 영향을 미쳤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육체의 고통을 먼저 말씀드린 후에 육체의 고통이 이렇게 아픈데 영혼의 고통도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체의 고통만이 아니라 영혼의 고통까지 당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육체의 고통을 먼저 얘기한 다음에 영혼의 고통을 나중에 얘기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에 나오는 육신의 고통은 금식으로 인한 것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은 죄를 지었을 때에 회개하면서 금식했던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죄로 말미암아 마음의 고통을 맛보았기 때문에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은 물론 밤에 잠조차 제대로 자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다윗의 육체는 점점 수척해가고 쇠약해가고 메말라 갔던 것입니다. 본문에 내가 수척하였다라고 하는 말은 육체의 병에 걸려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죄와 질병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습니다. 본문의 은혜를 베푸소서라고 하는 말은 다윗이 자신의 질병을 도저히 이겨낼 수 없는 상태에서 다윗이 여호와의 은혜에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여호와의 은혜는 여호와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무조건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의 긍휼을 입을 만한 자격이 있기 때문에 긍휼을 구한 것이 아니라 다만 자신의 영혼과 육신의 고통을 도저히 이길 수 없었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께 긍휼을 구한 것입니다. 본문에 나의 뼈가 떨린다라고 하는 말에서 떨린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발로라고 하는 말은 문자적으로 부서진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러한 표현은 다윗에게 당한 고통이 죽음에까지 이르렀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를 고치소서라고 하는 말은 죄악으로 말미암은 질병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 고칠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아뢰는 고백입니다. 따라서 다윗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만 매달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본문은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립니다 라고 하는 말에서 영혼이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네페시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네페시라고 하는 말은 인간을 뜻하는 말이기도 하지만 본절 3절에서는 2절에서 말하고 있는 뼈와는 대조적인 개념으로 인간의 영혼을 의미합니다. 2절에서 말하는 뼈는 육체의 가장 깊은 곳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면 이제 네페시, 인간의 영혼은 사람의 마음 가장 깊은 곳에 있는 것을 가리킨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영혼은 마음을 가리키는 내부보다도 훨씬 더 깊은 마음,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감할 수 있는 영적인 부분, 사람의 생명을 주관하고 있는 마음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글 개역개정 성경에서 영혼이라고 번역한 것은 적절하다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본문은 다윗이 육체뿐만 아니라 영혼까지도 병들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적인 병 때문에 육체도 병이 들고 영적으로 병이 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권태감을 느낀다든지 의욕이 상실했다든지 무력감을 느낀다든지 열등의식을 갖는다든지 죄의식을 갖는 것과 같은 영혼의 질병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한편 본문에서 떨리나이다라고 하는 뜻으로 번역된 니부할라라고 하는 말은 앞선 2절에서 떨리나이다라고 하는 뜻으로 번역된 니부할루라고 하는 말과 같은 뜻을 지녔고 같은 뿌리를 가진 단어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뼈가 떨리는 것과 영혼이 떨리는 것을 같은 단어로 표현하였는데, 영혼이 떨린다라고 하는 말을 할 때는 매우라고 하는 뜻을 지닌 부사 메오드라고 하는 단어를 더 첨가해서 표현을 했습니다. 본문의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라고 하는 말은 질병이 참을 수 없는 한도에 이르자 다윗이 절규하고 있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어느 때라고 하는 말은 곧 하나님의 은혜가 다윗에게 은혜를 임하는 때를 가리킵니다. 한편 한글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번역하지 않았지만 원문에는 와우와 아타라고 하는 말이 결합된 외아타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외아타라고 하는 표현을 포함해서 본문을 다시 번역하면 그런데 여호와여 당신은 언제까지입니까? 라고 하는 뜻이 됩니다. 이 부분을 반드시 번역해야 하는 이유는 본문을 중심으로 고통의 호소가 구원의 호소로 바뀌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본문에는 비록 지금은 자신을 고난 가운데 두셨지만 하나님을 결코 자신을 언제까지나 지금과 같은 고난 가운데 두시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확신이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은 4절에서 더욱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다윗은 본절 3절에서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라고 말함으로써 의문문을 사용해서 여호와 하나님께 호소하였고, 이어지는 4절에서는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말함으로써 다시 명령형을 사용해서 여호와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며 호소하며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